로마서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를 세 부분으로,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무엇을 믿을 것인가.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래서 이것을 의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칭의에 대한 얘기를 해요. 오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그런 믿음의 대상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것인가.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로, 화목된 자로 산다는 삶은 어떤 것인가. 그러한 내용들이에요. 오늘 구 장 오 절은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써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구 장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성령님 안에서 자기가 지금 하는 말이 진실된 말이다. 그러면서도 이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에게 고통이 있다, 슬픔이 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들을 구원시키고 싶은 사도 바울의 아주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삼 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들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자기가 어떤 희생이라도 치를 수 있다. 근데 그 희생이 어떤 희생이냐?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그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키겠다. 그런 의지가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이번 주 로마서 말씀을 어떻게 준비해서 또 세미나를 준비해야 될까, 또 내가 맡고 있는 세 명의 강사들이 같이 로마서를 해나갈 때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고백한다, 마음이 입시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내 마음을 처리하고 강의할까, 이런 고민들을 하는 가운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이 제 안에 가득했어요. 내가 연약하고 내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힘은 없어요. 연약하다가 그런 뜻이죠. 연약하고 죄인이고 원수였을 때 하나님이 먼저 구원 계획을 짜고 그 구원을 다 이루어 놓고 우리에게 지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해주셔서 그런 하나님의 활동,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활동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신다는 게 이게 얼마나 은혜인가. 그전에는 머리로 어, 율법의 기능, 그냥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율법은 초등 선생으로 예수님 앞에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인도해주는 그런 기능이야. 학문적으로 머리로 먼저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말씀을 하나하나 문맥으로 그리고 문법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운전하고 어느 사람들을 만나고 또 모임에도 만나고 설교도 준비하고 또 이렇게 하루에 일주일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가다 보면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눈에 마음에 안 드는 거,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거, 그런 걸로 인해서 옳고 그름이 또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옳은데 너는 틀렸어. 이, 이 일들이 너무나도 제 마음속에 이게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머리 숙이고 신앙으로 일해야지, 그런 결단들은 온데간데 없고 또 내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런 부분들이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나만 그럴까? 나만 그럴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주제를 보면 만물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말이에요. 그래서 찬양이라는 걸 고민하다 보니까 또 스트레스 받아. 찬양 축제 해야 되잖아. 응? 우리 교육자들하고 얘기를 쭉 하다가 아내한테 요번엔 좀 나 좀 빼줘. <laughs> 아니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열심히 하자고 그러고 당신이 빠지면 말이 되냐고. 또 찍소리 못하고 끌려가요. 예. 그리고 이제 뭘 하나. 그래서 서로 이제 의논하는 거예요. 예. 이런 마음들이 매일매일 우리 다 같아. 한마디 합시다. 있을 때 자리야. 어제 김은영 권사님하고 권대식 권사님 그리고 예, 의연이하고 교역자들을 식사를 했어요. 이 년 동안 병원상에 있다가 퇴원하면서 식사 대접하고 기도도 받고 싶고 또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랬어요.
제가 볼 때는 깨어나지 못했다가 깨어나고, 그리고 말을 하기 시작하고, 일어나지 못했다가 침상에서 일어나고, 온몸이 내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다가 이제는 오른손 오른발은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고, 또 권권사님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적십자병원에 수개월 전에 만났을 때보다 지금은 훨씬 더 발음이나 이런 게 좋아졌어요. 김은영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하나님의 기적이고 그냥 감사밖에 없어요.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들이 기도해줘서 이런 일이 있어요. 진짜 두 사람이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권대식 권사님이 병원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간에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고백하게 하고 전해요. 그러면서 어느 한 분이 간병을 해주시는데 그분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달하고, 그리고 가까운 교회 다니시라고 그러면서 많은 분들에게 그 얘기를 하고 대화를 나누면, 아유, 신학교 금방 갈 것 같아마, 그런 얘기를 농담으로 할 정도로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걸 봐요. 어제 그러고 나서 저, 조용히 저 혼자 고민을 좀 해봤어요. 여러분과 제가 내가 막다른 상황에서 안 좋은 일들을 겪기 전까지는 우리들 일생생활 속에는 그냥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그러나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듣는 대로 살아가는 게 우리들 모습이 아닌가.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가, 두 다리가 건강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두 팔이 건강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렇게 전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 한마디에 눈물을 흘리며 지금은 그 말씀대로 권면대로 교회도 다니고 신앙생활도 잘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진짜 보면은 영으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나도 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로 이끌어 주시겠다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 절부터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선택하여 아들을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뒤쪽에 보게 되면 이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우리는 육신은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죽으러 가는 그런 운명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고르고 고르고